관계 공무원들 여러분, 그리고 계술정서했던 조승래 의원님과 우리 의원님들 잘 협력이 잘 돼서 오랫동안 묵혔던 숙원 사업을 거의 전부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. 금년에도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도록 같이 힘을 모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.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그 지역인재 채용, 공기업의 지역인재 채용의 의무와 일정 비율의 의무화의 관계에 대해서 이것은 대전뿐만 아니라 우리 충남, 또 세종, 충북이 함께 힘을 합쳐서 반드시 이뤄낼 숙제입니다. 쉽지는 않을 겁니다. 저로서도 그동안 세미나도 하고 우리 김현미 장관과 담당 책임자들하고도 깊은 얘기도 나눴고 또 총리와 총리 관계자들하고도 깊은 얘기를 나눴습니다. 쉽지 않지만 반드시 가야 할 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꼭 해결하자 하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자리 마련해서 고맙습니다.